유럽연합의 상당한 보안, 양보안을 얻어낸 미국이 이번엔 중국과 만나 무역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유럽과의 무역전쟁은 피했지만 미중 간 갈등까지 해소할 수 있을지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인데요. 김종학 특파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오늘 미국과 중국의 고위 경제 관리들이 만나서 다섯 시간 넘게 첫 회담을 가졌습니다. 두 경제 대국 간의 무역전쟁 가운데 핵심인 광물과 반도체 등 여러 품목들에 대한 분목을, 분쟁을 완화하고 협상 시한을 삼 개월 더 연장할 수 있을지가 최대 관건입니다. 아, 미국 재무장관이 스콧 베선트를 중심으로 한 협상팀 그리고 중국의 허리펑 부총리가 이번에 세 번째 만나서 현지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 기준 스웨덴 총리 관저에서 함께 떠나는 모습이 잡히기도 했습니다. 다만 오늘 회담에서는 별다른 발언은 더 공개되지 않았고 내일 있을 회담에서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와 팔월 십이일까지 유예하기로 했었던 관세 협상안을 타결짓거나 연장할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지난 오월과 유월 사이에 백 퍼센트가 넘었던 보복 관세나 희토류 수출 중단을 끝내기 위한 예비 협상의 성과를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양국 간 협상 의지에도 불구하고 이번 협상이 타결되지 않는다면 공급망에 대한 상당한 혼란을 일으킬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미 무역대표부 대표인 제미슨 그리어는 오늘 회담에서 어떤 거대한 돌파구를 기대하지는 않는다면서 현재까지의 합의 이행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확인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회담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날 유럽연합과 체결한 유럽연합 상품 수출의 십오 퍼센트를 부과하는 협상안에 이은 두 번째 무역회담이 됩니다. 월가 분석가들은 중국과 미국 간의 관세 부과를 구십 일 더 미루는 방안이 받아들여진다면 오는 시월 말 또는 십일월 초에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간의 회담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미국이 이러한 회담 진전을 목표로 중국에 대한 기술 수출 통제를 일부 중단했다라는 보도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앞서 중국을 방문한 엔비디아 젠슨 황 최고 경영자가 에이치 이십 기준의 그래픽 가속기와 후속 제품 개발 등을 시사한 점도 미국의 달라진 입장을 예고하는 부분입니다. 다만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 전날 반도체 등에 대해 조사해왔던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기준으로 이 주 안에 추가 관세안을 품목별로 내놓기로 하면서 시장은 여전히 큰 불확실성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의 주요 경제지표 등 커다란 이벤트들이 줄지어 쏟아져 나옵니다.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미 재무부의 국채 발행 계획이 이어서 다음에는 고용지표를 비롯해 모레 연준의 통화정책회의 그리고 이번 주 대형 기술기업들의 실적들이 하반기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주요 한 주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전해드렸습니다.